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2024년이 <clears throat> 이제 밝아오면 우리는 새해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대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하루하루와 한 해는 당연히 놀라운 은혜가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니 예전에 그 힘들었던 시간에서 불러와서 새로운 시간, 새로운 역사를 쓸 것을 처음에 말씀을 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14절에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다시 바뀌어서 15절에 이스라엘 자손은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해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조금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는 노예되었던 곳에서 오게 해서 그들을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시작돼서 우리가 아는 그 유월절이 있는 날이 첫날이 되게 했어요. 아빕월이 첫날이 됐는데, 그러나 오늘 15절에는 포로 귀환으로부터 너희에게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구속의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자신들이 구원해내지 못하는 그 포로되었던 그 노예되었던 역사 속에서 구원해내시는 구속사의 역사를 하나님이 써가시고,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구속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인물로 서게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들리고 그 백성들에게 들릴 때 그 말씀이 들려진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분명히 있으면 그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가 써지는 것을 우리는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오늘도 내게 들려진다면 그 말씀을 걸러 듣지 않고 튕겨내지 않고 온전히 주님의 말씀으로 들을 수 있기를, 그렇게 새로운 역사가 기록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은 포로 귀환의 역사에서 이제 포로 귀환의 역사로 새롭게 써주신다라고 말하는데, 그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께서 구원의 하나님을 과거에서 그리고 현재 앞으로에 대한 미래의 그 계획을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사실은 그런 하나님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과거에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찾아와 주신, 만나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 은혜 받았던 그 시간들, 그리고 지금도 함께 은혜 주실 하나님, 앞으로도 은혜를 허락해 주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잊지 말고 우리가 기억하고 그 하나님에게 우리가 기대와 소망을 걸고 우리 한 해를 다시 한번 시작하기를 간절히 원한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역사는 그렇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비참에 처했잖아요. 종의, 노예의 그런 모습에 있었을지라도 생각지 못한 어려움이 닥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을지라도 그러나 그 신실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기억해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드시 약속대로 구원해 내셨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어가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신실하심을 믿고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이 그 구원해 주시는 역사를 써가는데도 불구하고 16절부터 18절에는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이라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그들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 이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떨궈내야 될 악은 여전히 존재한다면 그 앞으로의 계획은 하나님이 있지만 그 현재의 모습 속에서 죄가 발견된다면 그것을 하나님은 해결하기를, 그러니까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려면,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새롭게 시작되기 전에는 반드시 그 악과 죄를 떨구는 일을 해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어부가 16절에는 어부가 고기를 잡아서 낚시하듯이, 그리고 포수가 사냥하듯이 그렇게 이야기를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다 하나님이 잡아내고 걸러내. 그러나 아프지만 수술해내야 된다. 힘들지만 그거를 떨어야 된다. 그래야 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 17절 말씀한 대로 행위를 살펴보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다 보고 계신다. 하나님 앞에는 숨겨지지 못할 것이죠. 처음에 말씀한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날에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주님이 오셔서 새로운 날이 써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지금 소망하는 재림으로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선지서의 내용에는 그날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더 용이라고 하는 그날이 많이 나오는데 그날이 믿는 자들에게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기대와 소망의 날이죠. 우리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날이니 얼마나 소망했던 날이겠습니까? 그러나 말씀하신 바 행위가 악한 이들에게는 크고 두려운 날, 심판의 날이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같은 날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소망하는 믿음의 자녀들은 기쁜 찬송을 부를 날이 되지만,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통곡의 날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 오늘 우리도 기쁘게 주님을 맞이해야 되는데 그 죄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존재하고 있다면 하나님을 아주 두렵게 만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며 언제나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누구를 기다립니까? 새로운 역사를 써주신다.
바로 구속의 주님을 기다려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를 구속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로운 역사가 써져서 지금 2024년이라는 안나 도미니 예수 그리스도 주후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구원자가 되신다는 것을 몰랐던 저들은 사실은 안타깝게도 18절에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가증한 것으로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땅을 더럽혔습니다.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를 깨뜨렸습니다. 분명히 잘못했고 성전을 더럽혔다라고 말하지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물어내실 것이죠. 왜 그랬는지. 하나님의 자녀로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했다는 것인데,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도 아니야, 괜찮겠지. 보시면 조상들이 했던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언급하는 것이죠. 하나님 분명히 약속을 지켰는데 그 조상들이 이뤄내야 될 것 또한 하나님에 대한 신실하심을 우리 앞전에 이 바로 앞에서 봤던 순종의 말, 순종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해야 됐는데 그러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됐죠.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벌이 아니라 안일함 속에서 있는 것이 아니라 민감함 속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길 원했는데 그러지 못했던 그런 모습 속에서 정말 잘 살기 위해서 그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다. 그런 모습 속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19절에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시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땅끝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19절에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계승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이 분명히 구원의 피난처 있음을 노래하지만 그 조상들이 계승한 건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이다. 왜요? 20절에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았기 때문이다. 우상 숭배했고 가증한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참된 구속자는 구속해낼 것이지만 그 참된 구속의 주를 버리고 등지면 안타까운 허망한 것은 반드시 구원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 속에도 사실은 그런 모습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혼합주의라고도 얘기하고 사실은 우리가 내가 섬기고 싶은 만들어낸 우상들도 사실은 우리 삶 속에 가득할 수가 있죠. 사실은 과거 역사 속에서 그러했죠. 박해되었던 기독교가 국교로 공인화되면서 로마 313년에 콘스탄틴 대제가 로마에서 이제 기독교는 국교고 모두가 허용되니까 숨어서 뭐 예배드리는 자들은 좋았지만, 그러나 이제는 나라가 인정하는 종교를 들이다 보니까 자기들이 섬겼던 우상을 기독교라고 그냥 명칭을 바꿔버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냥 예수, 자기들이 동물의 모습을 섬기고 있었다가 이제 우리는 기독교를 섬기는 나라다 그러니까는 그 동물의 모습에다가 예수를 써놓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혼합하고 이름만 바꿔서 나도 예수 믿는 사람이다. 예수를 섬긴다. 그 자기들이 섬겼던 것에 변하고 예수를 참되게 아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변형되는 신앙의 모습과 종교적 행위를 하게 되는 모습이 있을 수 있는데 사실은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내가 만들어낸 예수를 섬기고 내가 만들어낸 하나님을 만들어 놓아서 나에게 무언가 주기만 하는 그런 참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그런 혼합적인 그런 우상적인 모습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21절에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시기 원합니다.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님이 아닌 것들을 섬겨왔어요. 그래서 참된 하나님을 알려주시겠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을 아는 듯 했으나 몰랐던 그런 이유였습니다. 진정 만군의 하나님은 열방 속에서도 하나님 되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했던 애굽에서 돌아오게 하셨을 때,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셨을 때 열방조차도 두려워 떨었습니다. 모든 이들이 그 백성이 지나가는 것조차도 두려워 떨었고 모든 이들이 그 하나님에 대해서 두려워 떨어서 참된 하나님이 누군지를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구원해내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이 진정 어떠한 하나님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삶을 살아내야 된다는 것이죠. 참 하나님을 우리는 보았고 보여주실 것을 기대하며 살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를 어떻게 해요? 인도받을 수 없고 구원받을 수 없는 이들을 구속해 주셨고 그 구속의 주께서 우리와 동행하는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 구속사를 함께 우리 주님과 기쁨으로 동행해야 하고 그 동행하는 구속의 주님을 우리는 기쁨으로 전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구원해내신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하루하루 또 한 해 출발을 다짐하는 그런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는 허망하고 헛됨 속에서 때로는 버리지 못한 것이, 아버지 하나님 돌아서지 못한 것이 너무나 많으나 그러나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오게 하시고 신실하신 약속을 성취하신 하나님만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구원의 역사 속에 구속사의 중심 인물들로 불러주신 아버지 하나님 그 삶을 기쁘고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세계 열방의 구원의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고 그 구원의 주님을 부르며 참된 아버지 해방을, 참된 기쁨과 참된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그 구원의 주님을 전하는 우리 귀한 선교사님들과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늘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기 원하며 이 나라의 민족도 위정자들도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버지 하나님이 일으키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아름다운 그 삶, 하나님만을 온전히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주를 온전히 보여줄 수 있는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백성들, 특별히 다음 세대가 그 귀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구속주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내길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북녘의 또한 우상은 무너져 내려 아름다운 복음의 통일이 허락되게 하여 주시고 세계 곳곳에 위험과 기근과 아버지의 테러들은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지켜보아셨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모든 간구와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그 삶의 현장에 함께 하심으로 안전으로 지켜보아시고 산업 현장의 가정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동행하시고 구속의 역사를 함께 써가주실 우리 주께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